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어, 이번 주간도 역시 하나님이 제게 지시한 내용을 어, 전달해 드리기로 합니다. 말씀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말씀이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그만큼 이 우주의 지구의 대한민국과 교회와 사회는 국가는 말씀을 중요하게 안 여기면 어렵게 됩니다. 무너집니다. 말씀이 약해서 무너진 예가 성경 호세아서와 하박국 등등의 구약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성경을 우리에게 읽을 시간도 없는데 주셨느냐? 그 뜻을 알았고 깨닫고 어, 우리 후대 사람이 어, 루천년 이후 사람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중에 오늘 호세아서와 그 다음에 또 하박국도 있는데 호세아서만 보겠습니다. 호세아 성경에서 말씀이 없으면 망하는 것. 그 중에 물론 이면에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어, 베이스로 깔려 있습니다만 말씀 없으면 무너진다. 왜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왜 가만히 있는 우리 착한 나라가 앗수르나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고 잡혀가고 사람이 왕의 눈이 빠지고 죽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입니다. 말씀 부재. 말씀을 가지고 살 사람이 말씀을 안 가지면 얻어 터집니다. 그러나 말씀이 처음부터 없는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대로 놔둡니다. 처음서부터 말씀이 없는 이 지구촌에서 그런 나라가 막 그, 그냥 둬요. 그냥 둬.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짐승같이 살다가 짐승같이 없애는 존재지만, 그러나 사람다운 사, 아, 삶을 살다가 가는 사람은 그, 그들의 양식은 성경인데 성경이 없으면 죽는다 이거죠. 죽는 게 아니고 지만 죽는 것이 아니고 국가도 죽고 교회도 죽고 사회단체도 다 죽는 것이 바로 성경에 없는 성경 부재 때문에 그래요. 말씀 부재이면 무너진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내 백성이라는 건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라. 자식까지 내가 안 돌보겠대. 살기는 살아요. 고생이 많죠. 네가 나를 버리고 나의 말씀이 성경을 잊어버렸으니 너는 너 자녀에 대해서도 내가 책임 안 지겠다. 죽든지 살든지. 그렇게 오늘 호세아 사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 장 칠, 육 절입니다. 말씀을 버리면 국가도 버리고 그 모든 나라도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면에서 굉장히 공의의 하나님 때문에 잔인합니다. 말씀, 반드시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할 백성이 말씀을 버리면은 처음서부터 말씀을 가진 백성이 아닌 나라는 상관없어요. 물에 빠져 죽든지. 말씀을 가진 백성하고 안 가진 백성의 차이는 애굽의 홍해 사건 보고 우리가 잘 판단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홍해를 건너게 만들고 뒤에 따라오던 애굽의 왕과 애굽의 강군 막강한 군인들은 물속에 다 빠져 죽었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시체가 보이더라 그랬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을 때 바다에 다 죽고, 그 사람들은 공부도 많이 했죠. 그 나라에서 아주 엘리트들인데 전차, 기사, 그 모든 막 우리들 같으면 육군 사관학교 학생들 이런 사람들인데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 하나님은 그 애석하게 생각 안 합니다. 죽든지 말든지 당연한 짓이에요. 그러나 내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만큼 구원받은 우리 백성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신다는 것이 호세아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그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살아가는 중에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고생하느냐, 그 이야기를 호세아서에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지식이 없고, 지식 없대요. 하나님 아는 지식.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비크리스찬은 뭐, 뭐 당연한 일이지만도 예배 드리고 교회 다니고 구원 얻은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을 시는 어떤 일을 하느냐, 이런 일을 합니다. 저주, 오로지 저주만 있는 거라요. 그 다음에 자기들끼리 속입니다. 누구끼리? 교인과 교인끼리입니다. 크리스찬과 크리스찬끼리. 그 다음에 살인, 기독교인과 기독교인 사이에 살인극이 벌어지고, 기독교인과 교인 사이에 도둑질하고 간음 뿌리고, 그 다음에 뭐냐, 피를 이어간다. 피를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 피 터지는 전쟁이 계속 일어난다 이죠. 피 터진 사회, 악랄한 사회가 돼버립니다. 뭐가 없으면, 말씀이 없으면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말씀이 없으니 이거 우리가 하나도 좋아하지 않죠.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과 피가 계속, 피 흘림이 계속 있겠다. 서로서로 간에 피를 흘리는 전쟁 아닌 전쟁 같은 일이 사회에 다, 그런 사회가 바로 무엇 때문에 오냐? 하나님 말씀 성경이 없을 때, 성경책이 있지요. 그들 속에 말씀이 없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 다음에 백성들과 제사장들을 심판하겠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제사장은 지도자입니다. 종교단체 교회 지도자입니다. 우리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교회 목사님들은 내가 심판하겠다. 너희들 책임이 있다. 너희들이. 너희들은 이 나라를 지킬 책임이 있고 교회를 존속할 책임이 있고 교인들을 지킬 책임이 있는 목자들인데 그걸 안 했기 때문에 너희들부터 말씀이 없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겠다. 그 밑에 교인들도 역시 심판하겠다. 내가 심판하겠다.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고 확실히 이루어질 약속입니다. 자, 말씀이 무지한 이스라엘, 우상이 섬기는. 그러니 말씀은 없고 우상만 가득한 거라. 우상만. 교회인지 아닌지 뭐 보이지도 않아요. 다 우상이라. 우상천지 이스라엘 나라, 우상천지 세계교회, 우상이 팽배한 우리나라. 말씀은 없고 우상만 가득한 나라가 되어버린 것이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망하기 직전 나라 상태가 그래서 망하기 직전, 패망하기 직전의 나라가 남의 나라 포로로 잡혀가기 전의 상태였습니다. 우상은 가득하고 오만 일을 다 저지르고 있는 그 상태가 바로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 어떻습니까? 설교는 많고 설교는 홍수입니다. 홍수. 홍수란 거는 물이 가득히 내려가는 거. 우리가 지난번에 그 홍수 금년도는 많이 있었죠. 그 생각해보세요. 물은 흙탕물이 많이 내려가요. 엄청나게 내려가요. 그러나 거기에는 마실 물이 없습니다. 홍수에는 뻘물만 들어갔지 마실 물은 귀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그래요. 들어보세요. 마실 물이 어디 있습니까? 생명의 강 생수가 아주 귀한 시대가 왔어요. 마실 물이 없어요. 그들은 다 설교를 굉장히 잘합니다. 흙탕물이 흘러가는데 마실 물이 없다. 아주 너무 유효, 유효 적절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물은 많은데 설교는 많은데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사회나 우리 지금 사회나 별반 차이가 없고 질바 없는 그런 어, 현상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코로나가 한 삼 년쯤 지나고 겨우 이제 약간 사그러들어서 아직까지 근거는 좀 남아 있는데 뭐 마스크도 벗고 실내에서는 마스크도 벗고 하니 우리나라 지금 가을에 여름까지 그런데 가을이 딱 들어서면서부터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구월 말부터 지금 시월 달 아닙니까? 시월 달에 들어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전국 각지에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저기서 읍, 면, 도시, 동네, 뭐 부락, 뭐 할 것 없이 전부 축제 분위기, 축제 분위기. 이 가을에 각종 축제 분위기가 전국을 꽉 깔려 있습니다. 축제가. 그 축제가 뭡니까? 우상 제사 드리는 축제입니다. 언제 그랬나 싶을, 언제 코로나가 있었나 싶듯이 막 그냥 나와서 모든 사람이 뛰어나가 춤추고 노래 부르고 행사하고, 그 전날 뭐합니까? 축제할 전날은 제사 지내거든요. 그 뛰놀고 노래 부르는 게 나쁜 게 아니고 그 전날 하기 전에 제사를 지냅니다. 누가 지냅니까? 그 지역, 지역장이, 자치단체의 장이 하고 임원들 모여가 제사를 지냅니다. 돼지 머리를 놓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제사를 지니고 축제를 합니다. 이 축제가 언제부터 그래 되는지 코로나 이 한 삼 년 참았다고 해야 그런지 한꺼번에 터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 요즘 어 대중가요 가수 연예인들은 바쁠 겁니다. 여기도 오라 저기도 오라 막 바쁠 겁니다. 바쁜 사람은 인기 있는 그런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바쁠 겁니다. 하루에도 몇 군데 뛰어댑니다. 여기저기 뛰어다 그러다가 차가 빨리 되다 사고도 안, 사고도 안 나겠습니까? 축제, 가을 축제, 모든 것에 다 축제입니다. 뭐 감 땄다고 감 축제, 버섯 땄다고 버섯 축제, 대추 따다고 대추 축제, 고기 잡았다고 축제, 뭐 없는 게 없어요. 포도 나면 포도 땄다고 축제, 전부 축제인데 그 전날 중요한 것은 제사 드린다는 겁니다. 우상, 우상 대한민국이 변해버렸어요. 우상 대한민국으로. 저는 코로나 있을 때 작년 금년 초에는 그게 희망을 걸었어요. 아, 말씀을 이제 슬며시 탁 샘물같이 퍼져나가서 전국을 굉장히 살리겠다는데, 아이 금년도 시월 딱 들어보니 아닌 거라. 이거 너무 잘못돼서 축제 축제 서로 서로 안 질려고 이 도시 저 도시 경기도 뭐 충청도 전라도 경북도 강원도 할 것 전부 축제라.
그 굉장히 우리 기독인들은 말씀을 조금 읽은 사람은 유념 있게 봐야 됩니다. 이러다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 큰일 터질 겁니다. 큰일 터져요. 그게 호세아서고 그게 하박국이 얘기하는 그게 이사야서입니다. 우상이 팽배한 대한민국, 거기에 대해서 누가 누가 잘못됐다고 회개해야 됩니까? 기독교인이, 교회 지도자가, 제사장들이 이거 잘못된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기도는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이 제사장을 비롯한 예수 믿는 대한민국 교인들이 무슨 운동해야 되느냐? 말씀 운동해야 돼. 말씀 운동. 이것만이 살 길이고, 이것만이 나라가 안전하게 되고, 이것만이 국방이 튼튼하고, 이것만이 교회가 튼튼히 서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유일입니다. 유이가 아니고 유일한 방법입니다. 유일한 방법이 말씀 운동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아무리 명언을 가지고 백성들 귀에, 기독교 귀에 좋은 말 해도 그거는 하나의 부흥회가 되고, 정말로 나라가 일어나고 무너지는 나라를 살리고 무너지는 교회를 살리는 것은 말씀운동입니다. 교회는 없어요. 자, 그러면 말씀운동과 제사관계, 행사관계, 우상 행사 관계하고 말씀운동 봅니다. 말씀, 이 말씀은 우리 기독교의 성경입니다. 기독교 성경과 그 다음에 우상축제, 대우상축제. 더 큰 일이 안 벌어졌으면 참 다행이겠는데, 각종 범 종교에서 어떤 일을 또 준비하고 있는지 몰라. 그거 크게 터지면 끝납니다. 대한민국은 끝납니다. 지금 안 그래도 전화, 전화 세금을 전화 사용료를 올렸고 움틀거리고 있고 각종 다 그래요. 이렇게 어렵고 어려운 시대에 엎치고 겹쳐서 자꾸 어려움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과 우상관계는 함수관계입니다. 함수관계.
함수관계는 뭡니까? 말, 우상이, 우상이 확 번성하면 말씀은 쭈그러듭니다. 말씀이 번성하면 우상이 쭈그러듭니다. 그것이 함수관계입니다. 그래서 말씀 운동이 번성하지 않고는 이 우상을 잡는 약도 없고 에프킬라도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말씀이 왕성할 때는 이 축제가 별로 없었어요. 대표적으로 보면 진해 벚꽃축제, 군항제가 있고, 경주에 가면은 백신라 아, 문화제가 있고, 또 부여 계백 문화제가 있고, 뭐 이러고 각 도에 하나 둘 개 그 정도 이상은 없었어요. 그 지금은 안 그래요. 한 도 안에 수십 개 되는 여러 단체가 다 들고 있었어요. 온 국민이, 온 국민이 전부 다 우상축제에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상축제에. 아, 나라 이제 이래가는 큰일 납니다. 이래서는. 저거 못 잡으면요, 저거 못 잡으면요, 다 무너집니다. 우상 못 잡으면. 교회가 말씀을 해야 됩니다. 말씀 운동. 얼마나 쉬운 겁니까? 교회가 말씀 운동 얼마나 쉬운 겁니까? 밤에 나오라 그럽니까? 골똘히 무르고 기도 많이 하라 그럽니까? 그냥, 그냥 백 명 교인이 있다면 한 오십 명만 해도 됩니다. 말씀만 계속 포토리딩 하시다 보면 말씀 운동이 왕성하면요, 우상이 힘을 못 씁니다. 쭈그러들어 버립니다. 가만히 힘도 못 쓰고 그냥 텅쿵 바깥으로 나가버리는 그런 것이, 자, 거기에 따라서 세계적으로 뭐가 또 옵니까? 천재지변이 극성을 부리고 자꾸 많아지고 횟수가 많아지고 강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전부 다 우상입니다. 우상. 우상이 팽배하고 성행하고 왕성하면은 하나님께서 천재지변을 일으키고, 또 우상이 많으면 말씀이 죽어들기 때문에 우상이 성하면 말씀이 죽어요. 그 우상을 이기려면, 어려움을 이기려면 어디 갔지 이런 거, 아까 뭐 살인, 간음, 범죄, 이걸 이기려면 말씀 운동밖에 없습니다. 말씀 운동 다른 거 없습니다. 교회도 이제 코로나 해방됐다고 마스크 벗고 하니 이제 각종 행사가 등장합니다. 가만히 분석해 봤어요. 그 교회 행사하는 것. 뭐가 깔려 있는가?
이 사탄이라는 존재는 교회 음악이라는 이런 존재, 이걸 통하여 막 틈바구니 속으로 바늘구멍으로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건 못 잡아요. 못 잡아요. 잡는 킬러는 하나님 말씀 운동, 성경 읽기 운동입니다. 교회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단체도 그렇고 성경 읽기. 그러면 성경을 하루아침에 많이 읽냐? 못 읽습니다. 이미 때는 늦었어요. 장시간 동안 기간을 오래 정해놓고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지금 급합니다. 전부 다 무너지고 있는 산인데 뭐 정권 바뀌었다가 안 무너지는 것 같아. 천만의 말씀. 정권 바뀌면 무슨 상관이, 상관이 있습니까? 뭐라 무너지는데, 단체가 무너지는데, 교회가 무너지는데, 운동 운동 아무래도 운동가 안 돼요. 그것도 해야 되겠습니다. 운동가 안 되고 말씀 운동이라. 말씀 운동. 전 한국의 교회가 몇만인지 모르겠어요. 오만 하는데 오만 교회 되는지 몰라요. 삼만 교회가 말씀 운동 폈다면은 축제가 다 쑥 들어갑니다. 사탄의 활동이 줄어듭니다. 귀신의 활동이 죽어져 버립니다. 우리나라가 한창 경제가 성장하고 복지 국가로 일어설 때에 말씀이 전국에 너무나도 평범하게 펼쳐질 때입니다. 그것이 죽고 나니 이런 일이 막 벌어지지 않습니까? 말씀이 없으니. 더군다나 코로나를 통하여 막 때려버려가 말씀 운동 못하니. 그래서 조용한 방법으로 이기는 말씀 운동, 피엠 성경 읽기로 포토 리딩부터 하면 됩니다. 누구나 아무나 장소 관계없이 쉽게 쉽게 그거 해야 살아납니다. 그렇지 않고는 지금요 뭐 정권 바뀌다가 뭐 콘도레 불렀지만 다 헛속으로 돌아갈지도 몰라요. 예를 들어 이 세계는 벌써 어디에 잡힙니까? 우상 사탄에 잡혀 먹히고 있어요. 다른 나라 먹히고 대한민국은 안 먹힙니까? 하느님 보세요. 환경을 보세요. 먹힐 시간도 우리에게 그래 많지 안 남았습니다. 먹힙니다. 선거 잘해서 뭐, 뭐 잡았다고 정권 잡았다고 안 먹히냐? 아니요. 뭐 교회가 살아나요. 교회가. 교회가 살아나요. 교회가 생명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이란 것은 무슨 힘이 있는지 아세요? 말씀 자체는 문자지만도 말씀은, 성경은 문, 문자입니다. 문자. 문자지만도 성경은 뭐냐? 하나님의, 하나님의 행위. 행위가 뭡니까? 하나님 일하시는 거. 행위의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 하나님의 행위의 능력.
성경 자체가 그걸 가지고 있어요. 성경 자체가 육십육 권 자체가 하나님의 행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이 속에 있다면 그걸 발견해야 돼요. 성경 읽는 기독교인이 어떻게 발견하느냐? 포토 리딩으로 육 개월 내에 일 년 읽어보세요. 그거 발견합니다. 그 발견할 때부터 여러분들 각자에게 먼저 은혜가 임합니다. 무슨 은혜가요? 성경이 살아서 움직이나. 히브리서 그랬죠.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며 너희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되. 말씀이 그래. 말씀. 이 말씀하니 철의 장벽 여리고성이 안 무너집니까? 말씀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귀신이 안 떠났습니까? 말씀했더니 해와 달이 멈췄지 않습니까? 이 말씀입니다. 이, 이거, 그것이 성경입니다. 성경. 이것을 알아야 돼요. 누가? 기독교인이, 특별히 지도자 목사님과 장로님들, 지도자께서는 이걸 알아야 돼요. 말씀이 나갔다. 아무도 그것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아무도 말씀을 건드릴 자고 말씀을 이길 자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말씀이 최고입니다. 최고. 힘 있고 강하고 능력 있고 행동이 나오는 것이 말씀입니다. 그런 성경을 읽기로 할 그런 능력을 깨닫고 알고 읽으려면 포토 리딩하면 알게 됩니다. 막 매일같이 아무리 막 읽어도 되는 사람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빠른 시간에 누구나 쉽게 많이 할 수 있는 것이 포토 리딩만 하면 능력이 막 말씀이 하나님의 행위가 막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읽는 본인에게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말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말씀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이 시사를 좀 알아야 됩니다. 방송을 뭐 뉴스 볼 때 그냥 보지 마시고 잘 보세요. 왜 이렇게 되느냐? 원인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을 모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은 하나님 어떻게 하다가 제사장과 백성을 심판한, 제사장이 먼저입니다. 제사장이 책임이 있습니다. 내가 묻겠다. 에스겔서 뭐라 해요? 내가 묻겠다. 피값을 너에게 찾겠다 그랬습니다. 좋은 꼴 먹는 것을 적은 일로 여기느냐? 그래, 좋은 꼴 먹는 것이 말씀 운동입니다. 말씀 운동하는 것이 작은 일이냐? 에스겔에게 말했습니다. 그런 의를 못 찾고 못 찾고 못 찾다가 성이 무너진다 그랬습니다. 이 성 무너지는 데를 막아서 설 자가 누구냐? 결과적으로 성을 못 막고 바벨론의 포로가 안 되었습니까? 왕까지도 비참하게 눈 빠지고 끌려가고. 이것이 무너지는 겁니다. 국가도 무너지고 다 정치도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지는 그런 시기가 우리 앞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읽어야 이것이 보이고, 성경을 읽어야 알아지고, 성경을 읽어야 깨달아지기 때문에 깨달아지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하자 이겁니다. 조금 있으면 가을 노회들이 각 교단별 합니다. 정말 이런 운동하자고 일어나는 교단이 있는가 참 의심스럽습니다. 나라 살립시다. 우리 교회를 살립시다. 그냥 교회 책가방, 성경 찬송 가방 들고 간다고 일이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말씀 속에 실력을 갖추는 그런 전국에 있는 모든 교회와 지도자가, 그리고 특별히 피엠 사명자 세 분 여러분들 이 말 오늘 방송을 명심 있게 듣고 여러분의 책임이 중차대합니다. 사명자입니다. 목숨까지 아깝지 않다고 달려 들어갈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목숨까지 아깝지 않다라고 내어놓을 만큼 사명에 불타는 피엠 사명자 이 학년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